맛있고 건강한 간식 견과류. 다 같은 견과류라도 특별한 효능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딱 1분 안에 알려드릴게요. 호두는 풍부한 오메가-3가 뇌 기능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아몬드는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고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캐슈넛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철분과 아연이 많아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 피칸은 강력한 항산화제가 심장 건강과 당뇨병 예방에 기여합니다. 브라질너트 한 알에는 하루 권장량 이상의 셀레늄이 들어 있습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갑상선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 알이면 충분합니다. 마카다미아는 단불포화 지방이 풍부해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피스타치오는 껍질을 까면서 먹는 속도를 늦춰 간식 섭취량을 줄여주는 다이어트 간식입니다. 마지막으로 헤이즐넛은 항산화제가 많아 심혈관 건강과 만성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다양한 견과류를 골고루 먹고 건강도 함께 챙기세요.